오늘 안드로이드 오토 장착했습니다. 지금 차량은 제네시스 BH 2010년식 모델이고요. 넷플릭스, 유튜브, 티맵, 카카오 내비까지 다 호환이 됩니다. 저희 모모자동차 이런 식으로 속도도 빠르고 잘 나옵니다. 깔끔하게. 지금 움직이시는 거 봤죠? 금방금방 빨리빨리 움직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튜브 하고 시작.
7일을 챙겨야 되는데 10개를 챙겼어.
그 팬티가 그렇게 안 돼, 내가.
근데
팬티가 집에 10개가 없다.
아니, 진짜 검소하셨네.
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. 깨끗하게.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, 후방 카메라까지 호환이 잘 되고요.
티키타.
그 다음에 듀얼로.